네, 우리 사랑 인사 나눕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크게 잘 될 것입니다.
크게 잘 될 것입니다.
네. 아멘. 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영광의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 오늘 이 제목으로 여러분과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멘.
여호수아는 이제 모세가 죽고 모압 평지에서 요단강을 넘어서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하러 이제 요단강을 건넌 바로 직후입니다. 그리고 이 길갈이라는 곳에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돌을 세웠고 요단강 가운데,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을 점령하기 위한 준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요단 서쪽 아모리 사람, 그러니까 요단강 건너기 전에 아모리 땅을 먼저 크게 격파하고 승리합니다. 이 아모리는 엄청난 나라였어요. 그런데 이 나라를 이기니까 주변의 사람, 주변의 왕들이 어떻게 됐다라는 거예요? 요단물을 말려버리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너가게 하시고, 그런 역사들을 보면서 그들의 마음이 녹아버렸다. 응. 녹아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어버렸대요. 음. 그러니까 사람이 공포에 닥치면은 그렇게 되잖아요. 그렇죠? 마음이 흘러내려버려. 응. 지탱할 힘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정신이 혼미해져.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할지를 방향을 잡지를 못하는 거예요. 너무 큰 두려움이 다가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런 이 가나안 땅을 넘, 아, 바로 앞에서 정복하기 위한 첫 번째 그 땅 길갈에서 하나님께서 바로 진격하라! 라가 아니라 뭘 하라고 명령하셨어요? 할례를 행하래요. 레위기서에 보면은 난지 팔 일 만에 남자들은 할례를 행해야 해요. 칠 일 동안은 부정하니까 팔 일째에 남자들은 포피를 벗기는 할례를 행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뭐냐? 창세기 십이 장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고 너는 복이 될지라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칠 장에 다시 할례 언약을 하십니다. 창세기 십칠 장 이 절에 보면은 너는 복이 될지라 내가 너와 언약과 함께하겠다. 내가 너와 언약을 한 것을 내가 지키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십칠 장에 보면은 너희 모든 자손들, 남자들은 할례를 행해라. 그리고 이 표징이 바로 너와 내가 언약한 표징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내 자손이 되고 너희는 복이 되고, 그리고 아브람은 아브라함으로 이름을 바꾸는 할례 언약을 하나님께서 행하셨어요. 이 표징이 바로 너희는 내 자손이고 너는 복이 될 것이고 너는 한 가정의 아버지가 아니라 열국의 아버지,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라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다라는 거예요. 이때부터 할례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요단 동편에 있는 이 여호수아의 이, 이 세대들은 왜 할례를 행하지 못했습니까? 애굽에서 나와서 그들은 일 세대가 다 하나님 앞에 불신과 불순종으로 사십 년 동안 그들이 죽기를 기다려야 했어요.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부모 세대가 다 죽고 이 세대가 가나안 땅에 들어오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다시 할례를 하라. 내가 내 언약을 기억하고 너희를 내 자손으로 만들고 너희에게 복이 되게 하겠다. 너희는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길갈의 뜻이 무엇이냐? 굴리다, 굴려버리다 라는 거예요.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수치를 없애버리겠다. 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수치가 너희들에게서 이제 떠나가게 하신다라는 뜻이에요. 어떤 수치입니까? 어떤 수치입니까? 사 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무엇이라고 부릅니까? 애굽에서 나온 모든 백성 중 남자 곧 무엇이다?
군사는
뭐예요? 곧 모든 군사.
군사는
모든 군사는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 길에서 어떻게 되었다?
죽었는데.
여러분, 군대에 가서 전쟁이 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열심히 싸워서 어떻게 해야 돼요? 결과를 이겨야지요. 그렇죠? 전쟁에서 승리를 해야 영광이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너희는 나의 군사다라고 어, 시내산에서 백성에게서 싸움에 나갈 만한 이십 세 이상의 장정들을 뽑아서 군사로 세웠고 진영을 세웠는데 그들이 한 게 뭐예요? 광야 길에서 뭐 했어요? 죽어버렸어요.
제대로 한번 싸우지도 못하고 광야에서 사십 년을 그냥 떠돌다가 군사들이 그냥 어떻게 됐다? 그러니까 이거는 군인에게 어떤 거예요? 군인에게 싸워보지도 못하고 죽어버렸고 큰 수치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멘.
남자분들 뭐 다 우리 교회 남자분들은 절대 그런 분이 아니, 안 계시지만 내가 남자다잉? 내 주먹만 믿어잉? 내 사나이야 해놓고 호박 한번 찔러보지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고 저기 멀리서 조폭처럼 생긴 사람들이 오니까 도망가 버리는 그런 격이라는 거예요 지금. 나만 믿어 하더니 내 주먹만 믿어 하더니 싸워보지도 못하고 도망가고 기절해버린 거야 지금. 그러니까 사랑하는 여자 앞에서 그 남자는 어떤 것을 뭐, 무엇을 당한 거예요? 큰 수치를 당한 거예요. 그렇죠?
아멘.
제대로 한번 싸워보지도 못하고 죽어버렸어. 군사로 세워놨더니. 이 수치. 이 수치는 단지 이스라엘 백성만의 수치일까요? 이스라엘 백성은 누구의 백성입니까? 하나님 백성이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부끄러우셔요? 안 부끄러우셔요?
부끄러워.
아이, 부끄러워. 내가 너희들 보기를 부끄럽다. 하나님도 부끄러우실 거예요. 왜 그렇게 되었습니까? 육 절에 바로 이유를 말씀해 주시죠. 육 절 한번 천천히 다시 읽어봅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의 음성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맹세하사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하리라 하심에 애굽에서 나온 족속 곧 군사들이 다 멸절하기까지 사십 년 동안을 광야에서 헤매었더니. 아멘. 애굽에서 나온 족속 곧 군사들이 다 멸절하기까지 하나님이 광야를 돌려버리시는데 그 이유가 뭐냐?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의 음성을 어떻게 했다? 청종하지 않았다. 주의 깊게 듣고 순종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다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서 애굽에서 칠십 명의 가족을 사백 년 동안 이백오십만을 만드셨어요. 백성을 만드시고 이제 하나님의 땅을 대변할 가나안 땅을 정복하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군사로 세우셨어요. 그런데 거기를 정탐하고 온 열두 명의 사람들 중에 열 명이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라고 한 거예요. 하나님을 부끄럽게 했다라는 거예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전쟁에서 대신 싸워주시는 하나님, 내가 너희를 대신해서 싸워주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을 부끄럽게 한 거란 말이에요.
아멘.
하나님 앞에 수치스럽게 만들어버렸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청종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믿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고 불순종의 길로 나아갔다라는 거예요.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 앞에 수치를 만든 이 부모 세대 일 세대들은 광야에서 그냥 살다가 군사가 되어서 한 번도 싸우지 못하고 그냥 죽게 만들어버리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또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또 구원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다시 만드시기 위해서 이 세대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아멘.
너희는 내 백성이다.
아멘.
이것으로 표징을 삼겠다.
아멘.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너희의 수치를 이제는 다 떠나가게 하겠다.
아멘.
이 수치를 떠나가게 하겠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제 너희와 함께하고 너희를 승리하게 하겠다라는 말씀이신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런 의미로 길갈에서 할례를 행하고 모두가 삼 일 동안 고통 가운데 있다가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십삼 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하나님의 군대 장관이 나타나십니다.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과 똑같은 말씀을 하셨어요. 자, 이것은 이제 너희와 내가 함께 하겠다. 내가 너희와 함께 싸우겠다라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으로 진격하는 이들에게 만나를 그쳐버리셨어요. 하늘에서 아침이면 새벽이면 쏟아지던 만나가 그쳤어요. 이것은 무엇입니까? 이제는 너희가 책임감 있게 살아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제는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지만 너희들도 이제는 책임감 있게 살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게 만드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길갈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수치를 벗겨주시는 곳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해야 될 게 뭐예요? 우리는 할례를 해야 하는 거예요.
아멘.
지금 우리의 시대의 할례는 무엇입니까? 성경은 말합니다. 마음의 할례를 행하라.
아멘.
마음의 가죽을 찢고
아멘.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아멘.
이 할례를 완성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할례로 우리는 더 이상 할례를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대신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마음을 찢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아멘.
마음의 할례를 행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마음의 할례가 진정으로 이루어질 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군대 장관을 우리에게 보내시고 우리에게 싸움을 함께 하실 때 우리를 승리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아직 벗겨지지 않는 것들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삶에서 잘라내야 될 것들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자존심이십니까? 아니면 물질에 매인 것입니까? 아니면 자녀들에 매인 것입니까? 여러분의 신앙의 발목을 잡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이 영적 싸움을 앞서 하기, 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준비가 되어져야 한다라는 거예요. 길갈은 군사들이 모여서 준비하는 싸움을 나가기 전에 모여서 준비하던 그 수경지예요. 이제 싸울 준비를 하러 나가는 곳이에요. 길갈은. 우리의 영적 싸움은 우리의 마음이 정리되지 않으면 승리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이 완전히 하나님 앞에 상한 심령이 되고 찢긴 마음이 되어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엎드렸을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때 여호수아의 군대 장관이 여호수아와 군대 장관이 함께 일하면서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은 무엇입니까? 이 세상입니다. 이 세상에 믿지 않는 자들에게 우리는 다가가서 우리의 상한 심령을 보여주면서 나를 이렇게 일으켜 세우셨다. 나를 이렇게 승리하게 하셨다. 하나님을 증거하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증거하면서 우리는 이 땅을 정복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야 될 군사들인 줄 믿습니다. 오늘 그것이 바로 우리의 길갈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의 마음이 상하지 않으면 그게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상한 심령을 찾으시는 거예요.
아멘.
심령이 가난한 자를 찾으시는 거예요.
아멘.
의에 주리고 갈급한 자를 찾으시는 거예요.
아멘.
마음의 할례를 행한 자만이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멘.
내 마음이 여전히 내 것으로 가득 차 있고 내 뜻으로 가득 차 있고 내 인간적 심성으로 가득 차 있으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겠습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의 음성을 청종하지 아니함으로, 청종하지 아니함으로 이러한 사태가 일어난 거예요. 수치가 만들어진 거예요. 여러분의 삶에서 수치스러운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까? 여러분 자신을 살펴보십시오. 마음의 할례가 진정으로 이루어졌는지, 아직도 할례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들이 무엇인지, 포피를 벗겨서 던져버려야 될 것들이 무엇인지 여러분의 삶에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을 탓하시기 전에 내가 벗겨내고 없애버려야 될 것들을 먼저 우리가 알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여러분이 중병이 들었어요. 병원에 갔어요. 근데 의사 선생님이 불쌍하다고 우리를 얼마나 고통스러울까 그렇게 하면서 배를 한번 갈라가지고 만약에 어떤 조직이 십 센티미터인데 오늘은 고통스러우시니까 일 센티미터만 잘라낼게요 하고 다시 배를 닫았어. 그 다음날 또 배를 열어. 오늘 일 센티미터만 또 잘라낼게요. 또 닫았어. 이해가 되십니까?
아닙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한 번에 확실하게.
단번에 깨끗하게 확실하게 확실히 잘라내야지요.
네.
육적인 것도 이러할진대 영적인 것은 어떠하겠습니까? 우리를 살리는 것은 육이 아니라 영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영의 할례가 완전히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거예요.
아멘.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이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이 사람이 지금 나가고 놀고 있나 이럴 거 아니에요. 그럼 하나님이 우리 보고 뭐라고 하시겠어요? 하나님 오늘은 이것만 일 센티미터만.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겠어요 우리에게? 결단하십시오. 결단한다는 것은 한 번에 완전히 깨끗하게 잘라낸다는 거예요.
아멘.
회개란 그건 거예요. 유턴해서 가던 길을 돌려서 깨끗하게 돌아오는 거예요.
아멘.
빠이빠이 미련 없이 버스는 떠났다 빠이빠이. 내 삶에서 잘라내고 없어져야 될 것들을 단번에 잘라서 없애버려야 한다라는 거예요.
아멘.
미적미적 하면은 더 병만 커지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것들로 인해서 하나님께 복을 받지 못하면서 내 삶은 점점 악순환의 고리가 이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깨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힘드십니까? 괴로우십니까? 고통스러우십니까?
열 번 잘라내느니 한 번에 잘라내겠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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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에 청종해 보십시오.
아멘.
성경에는 만 사천 가지 이상의 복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기록되어 있고 약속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 사람은 약속을 깨뜨리고 또 깨뜨리지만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단 한 번도 우리에게 약속을 깨뜨리시지 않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길갈에서 온전히 우리의 것들을 떼어내야 될 것들을 떼어낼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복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신령한 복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이 땅의 기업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아멘.
담배 끊어야지 하면서 담배를 피우면서 담배가 끊어집니까? 확 불어버리고 다 던져버리고 괴롭지만 그때마다 성령님을 의지해서 성령님 저 괴롭습니다. 담배 생각납니다. 하지만 성령님께서 내 입을 입에 이 중독된 것들을 완전히 씻어주실 줄 믿습니다 하고 나가야죠.
아멘.
그게 신앙의 결단인 거예요. 그것이 바로 마음의 할례인 거예요.
아멘.
술을 못 끊습니까? 술 마시면서 술 끊게 해주시라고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시겠습니까? 술잔을 과감히 던져버려야죠.
아멘.
술자리에 가서 나는 음료수, 나는 주스 이래야죠.
아멘.
얻어맞고 욕을 얻어먹더라도 그렇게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아멘.
한 번에 과감한 절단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아멘.
제가 결혼한 지 얼마 안 돼서 시어머니 쪽에 이모님 댁에 결혼식이 있었어요. 그런데 재혼, 재혼 결혼이었어요. 그래서 금요일날 피로연이 있길래 저는 금요일날 피로연을 다녀왔고 축의금도 드렸어요. 결혼식이 주일날 열한 시였던 거예요. 저는 그때 초신자였어요. 저는 시, 너무 그 호랑이 같으신 시어머니이기 때문에 무서워서 어찌할 수 없었지만은 그래도 내 안에서 하나님께 가야 한다는 그런 결단이 생겼어요. 나 결혼식 안 갑니다. 온 집안이 다 발칵 뒤집혔어요. 장손의 큰며느리. 그런 집안 행사에 안 와? 죽음이죠. 안 갔습니다. 완전히 뒤집어지고 난리가 났죠. 그러나 그 뒤로 저는 주일에 어느 누구도 나를 터치하지 못하게 되었어요. 단 한 번의 그 싸움이 나를 믿음으로 이끈 거예요.
아멘.
여러분 힘들지만 한 번은 싸워야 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할례를 계속합니까? 몇 번 해야 돼요? 단 한 번이면 되잖아요. 그렇죠?
아멘.
결단하셔야 돼요.
아멘.
결단할 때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결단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령께 기도하면서 나를 완전히 맡겨드리면서 내 마음을 찢어가면서 고통스럽지만 삼 일 동안 고통스럽지만 그것을 이겨냈을 때 상처가 아물고 이제 군사로 나가서 싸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하나, 하나님이 주신 그 복된 땅을 여러분 소유하게 되시는 것입니다.
아멘.
이러한 결단 없이 나가시겠다고요? 반드시 집니다. 왜요? 가나안 땅은 보기에 좋은 것들이 너무나 많거든요. 음란한 것들이 제사가 의식이 되어서 그 음란함으로 남자들의 눈을 다 꼬시거든요. 유혹하거든요. 당장에 무너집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기라는데 이 가나안 땅의 신들은 너무나 화려하고 먹을 것이 풍성하고 여자, 여자들이 나와서 나체로 춤을 추고 남자와 여자가, 여자가 여자를, 남자가, 남자가 남자를, 그런 아주 회개망측한 아주 음란한 그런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결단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아멘.
발을 들여놓지 않기로 결단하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아멘.
티비나 핸드폰 마찬가지예요. 얼마나 음란한 영상들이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한 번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아니요. 우리 눈으로 보이는 것은 반드시 우리 생각 속에 기억으로 남습니다. 마음에 남게 되는 거예요. 그것은 뽀글뽀글 점점 커지는 거예요. 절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의 복으로 우리를 채우시겠다.
아멘.
그 약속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열국의 아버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 하나님의 영광으로 우리는 빛이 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머리가 되고 꼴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들어가고 나와도 모든 것이 다 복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영광스러운 자리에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단번에 우리의 죄를 그 할례로 우리의 죄를 해결하셨듯이 우리가 그 할례에 참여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으로 빛이 나는 그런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아멘.
조금은 고통스럽더라도 축복이 오기 전에는 반드시 고통의 시간을 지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십시오. 오늘 이 시간 이천이십육 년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내 삶에서 끊어내버려야 할지, 무엇을 내가 다 깨끗하게 정리해야 할지, 그리고 어떤 자세와 어떤 마음으로 이 이천이십육 년을 신앙으로 행진해야 할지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신앙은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동안에 우리의 신앙이 왜 성장하지 못하느냐? 듣고 끝나버리니까. 아, 그래, 오늘 목사님이 참 좋은 말씀하셨어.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여기서. 신앙은 그런 게 아니에요. 변함이 없는 신앙은 거짓이에요. 거짓. 왜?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진짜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라면은 저 하늘에 있는 별도 달도 따주는 사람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멘.
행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행하는 거예요. 신앙은 그거예요. 길갈은 그런 곳이에요. 내가 진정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내 악한 것들을 다 베어내고 깨끗이 정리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고백하는 장소가 바로 길갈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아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거룩이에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아멘.
애굽에서 나온 일 세대 부모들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지 못하는 그런 자들이 아닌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이미 죄사함을 받았고 우리는 구원의 반열에 들어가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우리 삶을 정리하고 깨끗이 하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어떻게 반응하며 나아갈 것인가를 우리는 고민하면서 우리는 변화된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한 삶이 만들어져 갈 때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은 여러분에게 큰 복된 승리의 한 해가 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양드리며 기도하는 시간 갖습니다.